자, 새해를 맞아 부산을 이끌어가는 리더들 초대해서 2024년 새해 전망과 각오를 들어보고 있습니다. 신년 초대석, 오늘은 국민의힘 부산시당위원장 전봉민 의원 모셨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전봉민 의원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올해도 하시는 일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먼저 부산 시민들께 새해 인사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 시당위원장 전봉민 의원입니다. 하여튼 2024년 갑진년 새해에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용의 기운이 가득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부산시당도 올해도 우리 부산 경제를 살리고 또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가는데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최선을 다해 주시고요. 작년 7월에 시당위원장으로 선출됐죠.
예.
70년대생 초선 의원이 시당위원장을 맡는 거 좀 이례적이었는데 지난 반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이제 한 10개월 대행부터 해서 이제 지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대행부터.
뭐 여러 가지 또 부족한 점도 있고, 또 노력한 점도 있고, 그 중에서는 우리 가덕도 신공항이 또 조기 개항이 확정이 됐고, 또 그에 따른 건설공단법이 또 통과가 되었고, 또 작년이죠.
네.
이제 작년에 예산에도 그 공단법 예산이 반영이 되어졌고, 또 우리 사상 최대의 또 9조 원이라는 또 국비를 확보를 해서 이제 부산시에 또 예산을 확보했기 때문에 어떤 그러한 점들도 잘 됐던 점이라고 또 생각을 하고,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 산업은행이 아직까지 우리 민주당의 반대로 인해서 이전이 안 되고 있다는 점이 정말 아쉬운 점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우리 가덕도 신공항과 이제 산업은행이 이제 두 개가 이제 만나서 좀 더 시너지 효과를 내서 정말 부산의 경제도 살리고 여러 가지 일자리라든지 다방면에서 많은 효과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네. 아쉽다.
예, 하여튼 협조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좋습니다. 나와주길. 그렇죠. 네. 새해가 밝았지만 뭐 희망보다는 걱정과 염려가 되는 부분들도 분명 있거든요. 뭐 정치도 경제도 무엇 하나 시원하지가 않은데 정부 여당에 대한 실망감을 토로하는 분들도 계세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국제 사정 또 코로나 이후에 또 저희들이 생각지 하지 못했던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뭐 중동 사태 뭐 그로 인해서 뭐 고물가, 고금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우리 윤석열 정부도 올해 경제 살리는 부분에 있어서 아마 주력을 지금 하고 계시고 또 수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회복을 시켜서 우리 서민들이 좀 더 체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음. 네.
하여튼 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 부산시도 그렇고 우리 금융권에서도 그렇고 하여튼 이 금리를 좀 인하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검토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아까 아쉬운 점에 산업은행을 언급해 주셨는데 또 부산으로서는 2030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무산이 아쉽거든요. 뭐 재도전 얘기도 나오는데 위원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아쉬움은 있습니다. 아쉬움은 있지만 또 그 아쉬움도 있는 반면에 아마 희망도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가 세계를 다니면서 우리 부산이라는 곳을 또 알렸고 또 그 예를 들어 그 알린 부분은 어차피 어디 도망간 게 아니고 그대로 남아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사람들 기억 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네.
저는 충분히 재도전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하여튼 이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좀 더 또 적극적으로 나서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능하다. 네. 자, 엑스포가 아니더라도 다시 힘을 모아서 집중할 수 있는 목표를 세워나가야 할 텐데 시당, 나아가 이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는 부산의 미래에 대해서 어떤 계획과 전망, 복안을 갖고 계신지 여쭤봅니다.
실질적으로 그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도 얼마 전에 또 방문을 하셔서 부산 글로벌 허브 특별법을 추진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부산을 방문하셨죠. 네.
하여튼 그 부분 안에는 가덕도 신공항, 뭐 산업은행이라든지 또 우리 부산에 왔을 때 또 지원을 해줄 수 있고 좀 더 편리하게 그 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내용이 다 포함을 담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저희들은 이제 뭐 1월 중순이 곧 다가옵니다.
네.
하여튼 1월 중순쯤에 이 법안을 지금 현재 시와 정부와 다 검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하여튼 이게 넘어오면은 하여튼 2월 임시회까지를 목표로 해서 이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나갈 것입니다.
네. 그러면 2월 달 되면 이제 글로벌 허브 특별법의 통과 여부를 알 수 있겠군요.
하여튼 뭐 1월 달에 이제 발의를 하고 정말 또 아쉬운 부분이 지금 뭐 우리 부산에서 이재명 당 대표님께서 정말 안타까운 일이 좀 있었습니다.
<laughs> 1월 달에. 네. 네. 피습 사건.
하여튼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맞아요.
하여튼 뭐 여야 정치를 떠나서 뭐 폭력이라든지 뭐 선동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정말 없어야 되는데 하여튼 빨리 국회로 돌아오셔서 하여튼 이런 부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또 좀 논의를 해 나가기를 또 기대하고 바라고 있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좋습니다. 자, 위원장님 모시고 총선 얘기 빼놓을 수 없겠죠.
예.
투표율까지 이제 90일째 남지 않았는데 전국이 안개 속입니다.
예.
이준석 신당의 민주당에서는 이낙연 전 총리가 신당 창당을 가시화하고 있고요. 정치 지형에 큰 변화가 예상되는데 취임 일성으로 부산 지역 18석 전석 석권을 자신하셨어요. 여전히 유효한지 또 지금 상황은 어떻게 평가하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하여튼 뭐 이제 윤석열 정부가 교체된 지도 1년 8개월이 지났습니다.
지났죠. 네.
지났지만 아직까지 우리의 거대 의석을 가지고 있는 민주의
민주당.
솔직히 우리 윤석열 정부의 국정의 운영에 있어서 발목을 좀 많이 잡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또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방시대를 열기 위해서 그것도 선포식도 부산에서 이렇게 출범을 했습니다.
네.
하여튼 앞으로 뭐 국가균형 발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민주당이 좀 적극적으로 도와줄 부분은 좀 도와주시고 또 협상을 해야 되는 부분은 좀 협상을 해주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민주당이 좀 적극적으로 좀 협조를 해주셨으면 하는 또 바람이고, 하여튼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요번에 반드시 4월에 총선 승리를 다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뭐 현재까지도 여러 가지 어려움은 있지만은 저는 부산에서 18석 전승을 승리해서 총선의 승리에 선봉에 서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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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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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전승을. 네. 자, 당 안팎에서는 인적 쇄신 또 물갈이에 대한 요구가 비등합니다. 이미 부산에서도 장제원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했죠.
예.
하태경 의원도 부산을 떠나 서울 종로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예. 예.
시당 내 분위기는 어떤지 궁금한데 일각에서는요, 이런 우려가 있더라고요. 이른바 용산 낙하산을 위한 터닦기 아니냐, 이런 분석과 우려가 나오는데 일련의 변화가 지역 표심에 긍정적인 영향만을 미칠 것 같진 않거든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하여튼 뭐 이 부분은 뭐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우리 부산 출신 뭐 인재들도 많이 있고 아마 또 총선을 앞두고 경쟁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봅니다.
네.
하여튼 우리 진행하시는 우리 아나운서분도 염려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하여튼 충분히 우리 민심을 파악을 해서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염려 안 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충분히.
또 우리 한동훈 또 우리 비대위원장님도 또 직접 본인도 우리 총선을 또 불출마를 선언하셨고 또 과정은 공정하게 또 내용은 이기는 공천을 하는 것이 우리 국민의힘의 공천 원칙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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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민심을 파악하시겠다.
예.
네. 또 과정을 공정하게 하겠다.
예.
좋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언급해 주셨는데, 위원장님 보시기에 한동훈 비대위에 대한 평가 어떤지, 또 필승 카드가 될지 궁금합니다.
뭐 말씀하신 것처럼 뭐 걱정도 있었고 기대도 있었지만은 지금 현재 출범한 지 보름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2주 정도 됐죠.
예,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솔직히 뭐 지지도라든지 우리 국민들 관심에 있어서는 많은 또 호응을 받고 우리 또 국민의 힘을 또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좀 늘어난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네.
자, 다소 이른 듯하지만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자, 끝으로 부산 민심을 향해 한 말씀 해주시죠. 왜 국민의힘이어야 하는지.
이제 뭐 총선까지 이제 90여일밖에 이제 채 남지 않았습니다. 또 우리 국민의힘과 우리 부산시당도 책임 있는 여당으로서 우리 윤석열 정부와 함께 어려워진 서민 경제를 든든히 지원하고 또 침체에 빠진 지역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 마지막까지 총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또 우리 윤석열 정부가 약속한 우리 부산 글로벌 중심도시 특별법과 우리 산업은행 부산 이전을 조속히 완료해서 우리 부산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착실히 확보하고 모두가 살고 싶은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석 달 사실 눈 깜짝할 사이죠. 이 4월 총선 대한민국과 우리 부산의 미래를 새롭게 여는 희망의 축제가 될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년 초대석 국민의힘 전봉민 부산시당 위원장이었습니다. 위원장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